국내 유일의 국제 무술 대회인 2018 국제무예연무대회가 오늘 충주에서 개막했습니다. 무림 고수를 꿈꾸는 전 세계 500여 명의 선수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무예 실력을 뽐냈습니다. 이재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상대 선수를 힘껏 업어치고 맺힙니다. 발차기로 넘어뜨립니다. 빠른 음악에 맞춘 동작은 절도 있고 날렵합니다. 무술 고유의 동작을 얼마나 정확하고 독창성 있게 표현하느냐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생각한 것만큼 잘 안 나오긴 했는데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만족합니다. 매일 체육관에서 3시간씩 연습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국내 유일의 국제무술대회인 국제무예연무대회로 올해 처음 세계무술축제에서 독립해 열렸습니다. 익숙한 태권도와 우슈부터 생소한 켐포, 실람밤, 보카토까지 18가지 세계 전통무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시아와 유럽, 남미 등 23개 나라에서 500명이 넘는 선수가 찾아 최고수 자리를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
Our bamboo sticks and our it's a cow's horn. We use the cow's horn to fight. It's a very good organized tournament. The people in Korea are very friendly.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7개 전통무술 대표단을 중심으로 세계무술 보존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도 진행됐습니다.
세계 무술 발전을 위하고 또 충주가 지금까지 18번의 무술 축제를 함으로써 세계에서 무술의 메카로 무술하면 충주라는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개최도시 충주는 국제무술대회를 연속 유치하며 세계무예의 허브가 되겠다는 목표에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